할렐루야, 행복하십시오. 성령 충만하십시오. 느헤미야 오 장 십사 절부터 십구 절까지의 말씀이 오늘 묵상 구절입니다. 그 가운데 십오 절과 십육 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나보다 먼저 있었던 총독들은 백성에게서 양식과 포도주와 또 은 사십 세겔을 그들에게서 빼앗았고 또한 그들의 종자들도 백성을 압제하였으나 나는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이같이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이 성벽 공사에 힘을 다하며 땅을 사지 아니하였고 내 모든 종자들도 모여서 일을 하였으며. 방금 읽은 구절을 관찰하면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나보다 먼저 있었던 총독들. 여기 나는 느헤미야 총독을 가리킵니다. 그러니까 느헤미야보다 먼저 있었던 총독들, 이들은 어떻게 행하였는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백성에게서 그 다음 빼앗았고, 백성들의 돈을 빼앗았다, 탈취했다 라는 거예요. 또 백성을 압제, 백성들을 억압했다. 자기 유익을 위해서 그렇게 했다는 거죠. 또 한편 그들의 종자들도라는 건 그들의 부하들, 그들의 부하들도 똑같이 백성에서 빼앗았고 백성을 압제하였다. 그런데 느헤미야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는, 나는 느헤미야를 가리키죠. 이렇게 말합니다. 이같이 행하지 아니하고 그 다음 이 성벽 공사에 힘을 다하여 땅을 사지 아니하였고, 나는 백성을 압제하지 않습니다. 백성에서 빼앗, 빼앗지 않습니다. 그리고 나는 부정축재하지도 않습니다. 땅을 사재기하지도 않습니다. 또 이렇게 말합니다. 내 모든 종자들도, 내 부하들도, 느헤미야의 부하들이죠. 내 부하들도 그렇게 행하지 않도록 합니다. 아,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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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는 이유가 무엇일까? 느헤미야는 굉장히 중요한 고백을 합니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나는 하나님을 경외하기 때문에, 나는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나는 그렇게 행하지 않았고 그렇게 행하지 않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와우. 아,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이렇게 다릅니다. 정말 다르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 메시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사는 방식이 다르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사는 방식이 다르다. 그렇습니다. 이것을 거룩이라고 합니다. 거룩이란 구별됨이란 의미입니다. 하나님을 믿고 경외함으로 느헤미야는 백성을 압제하지 않고 백성에서 물질을 빼앗지 않고 또한 그 땅을 사재기하지도 않고 그의 부하들도 그렇게 거룩하게 살도록 독려하고 그렇게 인도하였다. 오늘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사람으로 이 땅 가운데 사는 방식이 구별되길 바랍니다. 거룩한 삶, 생각이 다르고 행동이 다르고 결정이 아름다운 하루가 되기를 기도하고 그렇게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적용기도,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이 땅 가운데서 거룩하게 살게 해주십시오. 아멘. 하나님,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으로 이 땅 가운데서 이 땅의, 이 땅의 방식을 따라가지 않고 하나님의 방식으로 살게 해 주십시오. 아름답게 살게 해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